참 좋은데, 이건 이유없이 이건 이제 동그라미고, 그런데 여기가 지금 현재 이것이 좀 노랗게 쓰는데, 너무 간 것이 있고, 여기가, 이 공간이 틀립니다.
음,
난 지금 현재 우선은 선 위주로 채점을 해야 한다. 제일 중요한 게 선이에요. 선이 어떻게 갔느냐. 그게 중요하고, 이제 결국은 앞으로 또 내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다 벗어버려야 한다니까. 이것을 내가 취할 것만 취하고 벗어버려. 내 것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런데 이 근본이 무엇이냐면 자원하는 것이 근본인데 작품을 하는 거. 그런데 여기에 근거해서 여기에 특징을 찾아서 내 것을 만드는 거예요. 이제 작품할 때는 이 붓하고 선이 어떻게 붓이 갔느냐, 이제 이것이 중요한데, 이제 자전을 보면서 해야 돼요. 자전을 보면서 작품을 딱 이제 자원할 때는 하는데, 일일이 이거 찾으면, 만약에 이 자를 그린다면, 이 자를 선생님 작품 중에서 찾으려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어디가 있는지도 모르고.
맞아요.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세금 옆에 세북종자는 이거 이쪽을 이용하고, 이쪽에는 무거울 종자를 이용하고, 이렇게도 만들고, 그렇게 해본데, 그렇게 하면 어려워.
그렇게도 하구나.
그렇게도. 그래서 뭐냐면, 자전을 이용하는데, 자전에도 이 보면 글씨가 잘 써진 것이 있고, 대부분이 별로 마음에 안 든 것이 많아요. 옛날 명필들도 그렇게 잘 쓴 사람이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잘 쓴 사람이 있었어도, 그 왕희지 정통으로 이용한 것이 아니고, 여러 파가 있기 때문에 막 변질이 되어가지고, 이상한 글씨도 쓴 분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체본을 어떤 걸 택하냐. 선생님이 항상 하신 말씀이, 옥편 하나도 내 말을 들어보고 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아무 옥편 상관 무슨. 체본도 이제 이거 끝나고 이제 체본을 뭐 이제 원첩을 쓸 때도 무슨 체본을 쓴 뒤, 그냥 왕탁 쓴다. 왕탁 어디를 써라. 왕탁이라고 그냥 다 써보면 그런 명필들도 잘 쓴 글씨가 있고, 못 쓴 글씨, 체본을 할 만한 글씨가 있고, 그러지 않는 글씨가 있고.
음,
그러니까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이고 우리가 공부할 만한 좋은 거, 그것만 골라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엊그저께 돌 얘기에 공자님보다, 공자님 당시에 사기, 춘추를 쓸 때는 옛날에 썼으니까 지금 은어에 관한 요새 갑골문이 발견되기 훨씬 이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요새 역사가들이 오히려 <laughs> 공자님보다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있다.
그럴 수 있어요. 그건 그래요.
바로 그 얘기가 왕희지보다도 더 많은 자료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우리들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호암 선생님 같은 분은 그렇게 얘들을 제대로 배우셔가지고 그 많은 자전들 요새 나온 것을 가지고 그런 걸 가지고 참고해서 그 특징을 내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엄청난 것이지 사실은. 그런데 그런 식으로 그 가르치고 배웠던 사람들이 우리 소묵회 몇몇 사람 외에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서 오세요.
서예는 완전 창작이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옛날 훌륭한 양반들이 썼던 그 어떤 점 하나를 알아보고 그 특징 있게 쓰거든. 그 특징 있는 점을 내가 응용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천하명필이라고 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그런 점입니다. 아주 그래서 공자님보다 요새 그런데 사마천이 그 도올 얘기로는 사마천이 써놓은 사기하고 요새 은어에서 나오는 이런 갑골문하고 그 대조를 해보니까 꽉 맞더래.
아니, 공감 가는 말씀이에요. 맞아요. 사기. 예.
사마천이 엄청난 사람이야. <laughs> 사마천이 공자님보다 후에 이렇게 공자 얘기를 썼겠대.
그렇죠. 그러죠. 사마천은 후한, 그렇죠.
그 뒤로 뒤로지.
사마천은, 그렇죠. 예. 사기.
그 글씨도 우리가 오히려 추사보다 더 많은 자료를 우리가 갖고 있는 거란 말이야. 추사가 저런 자전을 보고 했을 리가 없어. <laughs> 그건 일본 사람들이 그걸 만든 거야. 그 방대한 글씨를 전부 한자 한자씩 모아가지고 자기 것을 이만큼 붙여서 사진 찍어가 그대로 그대로 이자 같은 의자만 쭉 누구는 이렇게 누구는 이렇게 이렇게 써놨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예. 자료.
아니, 얼마나 훌륭하고 놀라운 사람이야. 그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렸죠. 자료 수집하다, 시간 찍어서 인쇄하는 이런 거 보통 일이 한 것이 아니야. 그래서 일본 사람이 나오면 참 그런 거 보면 참 위대하다고 나는 봐요.
기록은 일본이 세계적으로 알아요. 기록하고 수집하는 거.
음.
일본이 세계적으로 알아요.
와, 그, 아니, 그게 놀랍다니까.
모든 걸 자기 나라 언어로 번역하고.
그러니까 한국의 이 최 누구란 자가 미술문화원 그 사람이 영암 사람이 오는데 옛날 그 요새는 지금 그 함부로 갖다 못 하거든. 판권이 있어놔서 지적 소유권 때문에 뭐 하는데 그때만 해도 없었어. 그렇게는 막 미국에 가고 돌아다니면서 좋은 책 있으면 다 사다가 복제해서 막 팔아먹고. 아니, 그저께 우리도 싸게 사서 그런 책을 보장, 내가 우리 가지고 있을 수 있었으니까 우리도 그 덕을 봤지만은 하여튼 지금은 그렇게 안 되지만 그런데 보면 그 아주 기가 막히게 누가 몇 년도에 어디서 나오고 어디서 아주 기가 막히게 기록을 다 해놨어. 와, 이런 기가 막힌 사람들이 <laughs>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겠냐 말이야. 자, 일본 사람들 그런 거 보면 참 놀라운 내가 있네.
고증학이 청대에 발견돼요. 고증학이. 옛날 막 다 한 고증학이, 그것도 이제 일본이 받아들여가지고 일본이 다른 부분이 다 읽어요. 일본이.
그래서 우리는 서해는 일본 턱을 엄청 많이 본 거야.